진짜 중요한 건 요거죠. 명사 앞에서 꾸며주기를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이제 또 명사 뒤에 꾸며주기에 대해서 또 설명드릴 거예요. 물론 우리 지난 시간에 공개 강의로 이걸 미친 듯이 제가 얘기를 했지만 여기서 조금 더 한 번 더 추가로 설명할 테니까 그때 이해가 잘 안 되셨던 분은 여기서 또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뒤에서 수식하는 방법, 그거를 여러분한테 설명드릴 텐데 제가 지금 이상한 말도 많이 써놨지, 그죠? 자, 요걸 봅시다. Mission Impossible. 앞에서 설명했었지. Mission Impossible. 자, 이거는 임무 불가능한 이렇게 해석하지 않죠. 뭐라고 해야 돼? 불가능한 임무 한다고. 즉 뭐냐면 명사가 앞에 나오고 뒤에서 얘를 꾸며주는 경우죠. 됐나요? 그래서 제가 왜 이 말을 impossible mission이라고 안 하고 mission impossible이라 했을까에 대해서 강의를 했었어요. impossible mission은 불가능한 임무란 뜻으로요. 우리말이랑 어순이 똑같다, 안 똑같다? 똑같죠. 이거는 불가능한 임무. 자, 미국 애들은 한마디로 표현하고 싶어 하는데 근데 이거는 두 단어로 그냥 둔 거야. 그리고 이 두 단어를 그냥 하나의 덩어리로 잡아서 한마디로 본 거죠. 왜 이렇다 그랬죠? 왜 도대체 이 부분은 우리말이랑 어순이 똑같을까? 이건 그냥 한마디로 impossible mission이야. 이거는 누가 하더라도 불가능한 임무야. 언제 하더라도 불가능한 임무고, 아, 이거는 그냥 무조건 안 되는 불가능한 임무야. 한마디로 불가능한 임무야. 두 말 할 필요 없이 무조건 불가능한 임무야. 이런 의미가 된다. 그래서 이거를 한마디로 잡았다. 나누지 않았다 이런 얘기지. 그러면 이거는요? 이거 왜 나눴어? 그렇죠. 이거는 한마디로 불가능한 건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한마디로는 미션이야. 임무긴 임무야. 그런데 그 임무가 불가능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지금은 불가능한 임무야. 요걸 제가 얘기를 해드렸죠. 지금은 불가능한 임무야. 그러면 mission impossible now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영어에서. 그러면 한마디로 지금은 불가능한 임무란 얘기는 뭐예요? 내일은 할 수 있으니까 내일 주세요. 이럴 수 있잖아. 그러면 내일은 되고 오늘은 안 되는 임무를 딱 한마디로 그냥 두 말 할 필요 없이 이건 안 돼! 라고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 그랬지. 그죠? 내일은 되잖아. 그러니까 걔는 본성적으로 원래 딱 한마디로 근본적으로 불가능한 애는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그때는 impossible mission이라고 안 한다고. 그래서 명사를 먼저 쓰고 형용사가 뒤에 오는 경우가 생겨난 거예요. 이거 제 이름이에요. 기범박인데 이상하죠? 우리는 박기범 그러잖아.
근데 왜 똑같이 이름 요건데도 왜 우리는 박기범 그러는데 걔네는 기범박이라고 하느냐? 이건 마찬가지라. 오케이? 제 이름이 박기범이지. 그러나 나눌 수 있어요? 없어요? 굳이 나누려면. 나눌 수 있지. 성과 이름으로 나누잖아. 그럼 나는 박이야, 기범이야? 내가 박이야, 기범이야? 난 기범이지. 두 마디로 하면 박씨 집안의 기범이고 옆집에 있는 김기범이는 김씨 집안의 기범이고, 그러나 걔도 한마디로 하면 기범이야. 그래서 영어에서는 이름부터 나오는 거예요. 한마디로 공식 때문에. Who are you? 그랬을 때는 기범하란 말이야. 팍 그러지 말고. 이해되나요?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하겠어? 아무래도 우리는 기범이보다는 박을 더 중시하는 문화였겠지. 추론하는 거지, 그죠? 그렇잖아. 동양 문화라는 게. 그 이거 보세요. 동양의 백그라운드를 갖고 있는 대부분의 나라들에선 성을 먼저 써요. 중국어도 성이 먼저 오잖아. 곽부성, 곽씨잖아, 걔. 아주 중요한 얘기라고, 이거. 이거 우주에서 나만 하는 얘기라고 제가 이해하잖아. 여기는 좀 이상한 말들이었어요. Veritas lux mea란 말. 그 다음에 femme fatale. 그 다음에 The Fleet Invincible. 그 다음에 O Sole Mio. 아, 이게 O가 H가 없, 없어. <laughs> 이거 이태리어에는 H가 없는데 제가 영어식으로 썼네요. 이거는 라틴어고요, 프랑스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The Fleet Influence 영어지만 사실은 뭐 스페인 그 무적함대를 나타낸 말이고, O Sole Mio는 이태리어예요. 공통적으로 여기에 나오는 한마디로 공식을 한번 살펴봅시다. 명사를 꾸며줄 때 우리말과 다르게 뒤에서 꾸며주는 경우 보시면 Veritas lux mea, 이것도 저 앞에서 한번 설명했었어요. Veritas는 뭐야? 진리야. 그래서 진리 있고 비동사 없어요. 비동사는 뜻이 없다 말이야. 없어도 되는 말이니까 영어의 비동사는 뜻이 없는 거지. 진리 있고 뭐란 얘기예요? Lux mea가 뭐라 그랬지? 나의 빛이라 그랬어요. 그럼 빛이 lux지? Mea는 나의지. 이거 봐. My light라고 안 하고 어떻게 해? Light of mine으로 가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어, 그거를 lux mea라고 한 거라고. 즉, 나의라는 말이 light를 꾸며줄 때 어떻게 한다? 뒤에서 꾸며주게 만들어 놓은 거죠. 오케이? 이게 영어를 비롯한 서구 유럽 언어의 특징이에요. 공통적인 특징이에요. 라틴어에서부터 비롯이 된 거라고. 이거는 나의 빛이야. 뒤에서 수식해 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뒤에서 꾸며주는 거, 뒤에서 꾸며주는 거. 그죠? 명사 뒤에서. 되셨죠? 그 영어는 여기서 조금 더, 아, 그래. 나의 빛 그러면 그 the light of mine. 아우, 말이 좀 길어. 그냥 딱 한마디로는 뭐라 할까? 그냥 에라 모르겠다. 나의 빛 하자. 그래서 my light라고도 쓰는 거야. 오케이? 현대로 가까워질수록 간편하게 그냥 한마디로 하고 싶어서 my light로 쓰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이것만 쓰는 반면에 걔네들은 두 개를 구분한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렇게 해서 알아두시고. 불어에도 femme fatale이라고 여러분 봐. Femme fatale, 그죠? 이 femme이에요. Femme이 뭐야? 여자지. 어떤 여자야? Fatal한 여자야.
Fatal이 뭐야? 치명적인 거지. 그래서 치명적인 여자도요. 여자, 어떤 여자? 치명적인. 이렇게 불어도 형용사가 뒤에 온다고. 그거를 한마디로 그냥 표현하려 그러면 그냥 앞으로 가서 fatal woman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원칙은 뭐다? woman fatal이 원칙이다. 제가 그 얘기를 계속한 거예요. 그 다음에 the fleet invincible 이란 말도 여러분 invincible 이란 말이요, 뭐냐면 무적이란 뜻이야. 어, in은 not possible, 그죠? 그래서 invincible, vince란 말이 승리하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길 수 없는 군대야. 그죠? 함대. 그래서 스페인의 무적 함대 아시죠? 그것도 the invincible fleet 이러지 않고 the fleet invincible 이렇게 한다. O sole mio는 뭐야 이거? 이거 이태리어야. 이태리어. 이태리어에도요. O sole mio가 무슨 뜻이에요? 오 나의 태양이야. 그럼 sole가 뭐겠어? 태양이겠지. Mio는 나의지. Mio, mea. Sola, sole. 뭐, 그죠? 이것도 나의라는 말이 뒤에서 와서 앞에 있는 명사인 sole를 꾸며주는 걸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명사 뒤에서 이렇게 수식하는 것은 거의 대부분의 유럽 어족에 다 발견이 되는 현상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우리말과 영어의 차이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들의 사고방식을 이해할 수 있는 지름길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당연히 뭐가 궁금해야 되냐면, 명사가 이렇게 있는데 똑같은 형용사가 앞에서 이렇게 꾸며주는 경우하고 뒤에서 꾸며주는 경우하고 말이 다르면 뭔가 의미도 다르지 않겠나 하는 어떤 추론을 해봐야 돼. 그렇죠? Beautiful woman하고 woman beautiful하고 이렇게 모양이 다르잖아. 그럼 의미가 다를 수 있다라고 여러분이 궁금해 해야 되겠지. 그죠? 자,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a pretty woman, 그 다음에 a woman pretty to my eyes. 자, 이것도 앞에서 제가 조금 설명했던 부분이에요. 이거는 명사 앞에 형용사가 있는 거죠. 그지? 여기서 이렇게 꾸며주고 있어요. 이거는 a woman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고 있어. 한국말로 해석하면 두 개가 구분이 안 되죠. 예쁜 여자. 이건 뭐겠어? 내 눈에 예쁜 여자. 예쁜 여자라고 똑같이 나와, 우리말은. 그러나 영어는 예쁜 여자라서 pretty woman만 있는 게 아니더라 이런 얘기. 예, 한정사 플러스 형용사 명사 왔으니까 이거는 뭐야? 예쁜 여자. 우리말의 어순이 똑같지. 그 얘기는 뭐예요? 한마디로 우리나 걔네나 그냥 얘는 나눌 수 없는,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미국 애들은 자꾸 나누려고 그러는데 포기. 우리가 봐도 예쁜 여자고 그 사람들이 봐도 예쁜 여자야. 그러면 이 여자는 누굴까? 김태희. 그래서 얘는 무조건 예쁜 여자야. 그죠? 예쁜 여자는 뭐야? 오늘도 예쁘고 내일도 예쁘고, 그죠? 십 년 후에도 예쁘겠지. 네, 그래서 김태희가 된다.
또 예쁜 여자가 누가 있지? 뭐 아는 사람 있어야지. 장미희? <laughs> 예쁜 여자란 뜻이었어요. 근데 이거는 뭐라 그랬어? 예쁜 여자랑 어순이 다르잖아. 그럼 이건 한마디로 뭐야? 예, 예쁘게 아니라 여자죠. 그냥 여자야. 근데 어떤 여자야? 어, 예쁘네. 어디에 예뻐? 내 눈에 예쁘네. 그럼 내 눈에 예쁜 여자는 김태희야? 김태희가 내 눈에만 예쁠까? 그렇죠? 그러나 여러분 여자친구나 여러분 와이프는 어때요? 여러분 눈에만 예쁘잖아. 그죠? 객관적으로 한마디로 예쁜 여자야? 아, 좀 미안하죠. 그죠? 자, 그런 느낌의 차이가 존재하더라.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표현할 때는 이렇게 뒤에다 쓴단 말이에요. 이거를 She's a pretty woman to my eyes. Pretty를 앞으로 써서 a pretty woman to my eyes 하셔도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러나 더 정확하게는 이렇게 가는 게 더 정확한 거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한번 보세요, 여러분. The Sleeping Beauty, The Sleeping Beauty. 요게 무슨 말이죠, 요거? 잠자는 숲속의 공주예요. 백설공주인가? 모르겠어. 아무튼 뭐 잠자는 숲속의 공주거든. 그걸 Sleeping Beauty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이건 뭐냐면 잠자는 미녀거든. 잠자는 미녀야. 그럼 이거를 sleeping을 앞에다 썼어요. 요거는 The beauty sleeping over there 되나요? The beauty sleeping over there. 자, 요거는 또 sleeping이 뒤에 왔다. 그러면 얘는 뭐라고 했어? 잠자는 미녀 그랬으니까 얘는 한마디로 우리말이랑 똑같죠? 한마디로 잡으면 우리말의 어순이 똑같아진다. 이거는 뭐예요? The beauty sleeping over there. 저기서 잠자는, 이거는 한마디로 뭐야? 그냥 이거는 잠자는 미녀가 아니라 그냥 미녀야. 근데 지금은 잠을 자고 있네. 어디서? 저쪽에서. 이해되죠? 네, 이게 사실 앞에 있던 뒤에 있던 큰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 아주 정확하게 의미를 전달하고 싶을 때는 이걸 가지고도 어, 응용을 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거를 지금 설명을 드렸다. 두 번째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우리가 앞에서 했던 그 공개 강의 내용이랑 거의 뭐 겹치기 때문에 한번 또 복습 삼아 한번 더 들어보시면 돼요. 세 번째, 자, 명사를 꾸며줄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랬죠? 그죠? 앞에서 꾸며주는 거, 뒤에서 꾸며주는 거, 이게 있다 그랬는데 이거는 뭐냐면 뒤에서 꾸며줄 때 명사가 있으면은 여기 뒤에서 이렇게 형용사로 꾸며줄 때 이 형용사의 종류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앞에서 꾸며주는 거 말고 뒤에서 꾸며주는 거. 첫째는 뭐야? 형용사 구, 하나는 형용사 절. 앞에서 설명했던 거죠? 형용사 구는 뭐라 그랬어요? 한마디로 꾸며주기. 그죠? 형용사 절은 뭐가 어쨌다고? 로 꾸며주기. 두 마디로 꾸며주기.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확인 한번 넘어갑시다. I know the man walking over there. 됐죠? 또 하나는 I know the man who is walking over there. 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 뭐 똑같은 문장이니까 요거만 보시면 되겠지, 그죠? 요거 보시면 나는 그 남자 압니다. 어떤 남자요? 그랬을 때 꾸며줄 때 한마디로 걷고, 걷는 남자요. 걷고 있는 남자요. 딱 한마디로 꾸며줬잖아.
그죠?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가 형용사 구라고 얘기를 한다. 걷고 있는, 여기는 주어 동사 없죠. 형용사 구라고 한다. 요거는 who is walking. 그래서요. who가 주어 역할을 하죠. 왜냐면 이게 동사잖아. 이 뒤에가 어쨌다고야? 뭐가 어쨌다고? who가 걷고 있다고? 이런 얘기야. 그래서 이거는 에, 주어 서술어의 느낌으로 the man을 꾸며줘요. 그래서 뜻은 똑같아. 걷고 있는 남자, 걷고 있는 남자예요. 근데 이거는 주어 동사. 이 동사가 있으니까 얘는 할 수 없이 주어가 돼요. 비동사 앞에는 무조건 그냥 주어가 돼요. 지가 싫어도. 물론 누구라는 뜻은 없죠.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그러나 느낌상 주어와 동사로 이거를 꾸며줬다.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가 뭐라 그런다? 어, 형용사 절이라고 하고, 관계대명사가 쓰였기 때문에 우리가 관계대명사 절이라고도 부르죠. 예, 용어도 좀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다음에 또 하나 봅시다. He is the man. 걔가 그 남자야. 야, 걔가 그 남자다? 어떤 남자예요? To help. 두 단어지만 이거 to부정사니까 하나의 덩어리로 봐야죠. 한마디로 꾸며주기. 그래서 얘를 to부정사 구 수식. 그죠? 그래서 to부정사 구, 형용사 구 이렇게 부른다. 한마디로. 누구를? 우리를 도와줄 그 남자야. 근데 이거를요. He is the man who will help us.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Who도 당연히 뭐가 돼요? 뒤에 will이라는 조동사와 어, 원래 본동사, 그죠? 예, 조동사 플러스 help가 동사 부분이니까 어쨌다고지? 얘는 뭐가 돼? 저절로 주어. 즉 뭐가 해당하는 말이 또 되죠. 그래서 뜻은 없지만 어쨌든 그냥 형식적으로는 뭐가 어쨌다고로 얘를 꾸며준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표현이죠. 나를 우리를 도와줄 그 남자, 우리를 도와줄 그 남자 똑같아요. 뜻은 똑같은데 한마디로 꾸며주는 경우, 두 마디로 꾸며주는 경우. 그죠? 구로 꾸며주는 경우, 절로 꾸며주는 경우. 오케이? 주어 동사로 꾸며주는 경우, 이거 한마디로 꾸며주는 경우. 이렇게 세트로, 그죠? 형용사 구와 형용사 절로 명사를 꾸며줄 수 있다 하는 것까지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죠. 자, 우리 다음 파일에서요. 네 번째 내용도 한번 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